안녕하세요. 저희는 블루베어스입니다.
블루베어스입니다.
오늘 같은 밤 무엇을 하나 잠은 안 오고 그대 곁에 없는데.
저희는 단국대학교 학생들로 이루어져 있는 팀이고요. 저희의 음악적 재능을 기부하는 앨범을 만들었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앨범을 참여하게 되면서 처음에는 시작이 설레기도 했고요. 이렇게 뜻깊은 앨범에 참여하게 되어서 저희도 너무 감회가 새롭고 불우이웃을 도울 수 있다는 게 늘 저희도 너무 뜻깊은 앨범이 됐던 것 같습니다. 앨범에는 2PM 옥택연 군이 같이 선배님이거든요. 같이 참여를 해주셨는데 저희와 함께 활동을 해주시지는 못해서 조금 홍보가 덜 되는 감도 없지 않아 있으나 저희 곡 많이 좋거든요. 그러니까 많이 사랑해주시고 앨범의 수익금은 다 불우이웃을 돕는 데 사용이 되니까요. 저희 앨범도 많이 사랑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